안녕하세요. 대길티비입니다. 어, 오늘도 시월 십이일입니다. 오늘 오후 비 예보, 예보, 내일 또 오전에 비 온다네 예보, 또 뭐 이번 주 수요일쯤 또, 어, 다음 주 수요일쯤 비 오고, 이게 제가 오 년 농사 지어 보니까 팔월, 팔월 안에 당도를 올려야 되지, 구월 되니까 이게 비가 오고 또 뭐 태풍도 오고 당도 올리기 힘들더라고요. 예. 어, 그렇지만은, 음, 지금 뭐 어떤 당도제를, 어, 쓰더라도, 어, 당도가 안 올라가니까 괜히 당도 안 올라간다고 급한 마음에, 어, 비싼, 어, 농자재 사용, 어, 안 하셨으면 합니다. 괜히 해봤자, 어, 돈만 갖다 버리는 꼴이니까. 어, 물론 뭐 어떤 농자재를 파는 데서는 뭐 된다라고 하겠지만은, 음, 당도 올리기 힘듭니다. 아, 그리고 참 제가 이게 서두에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얼마 전에 제 농장에 그 어떤 분이 방문을 하셨는데, 근데 왜 저는 좀 의아한 게, 왜 자기가 여기 오면은, 어, 본인이 본인 소개를 정확히 하고 이렇게 예, 농장을 방문하는 게 맞는데, 어, 연락도 없이 느닷없이 와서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사람 유튜브를 하더라고요. 어디서, 어, 농사를, 어, 영천에서 농사 진다 그러던데, <clears throat> 그 뭐 자기가 밝히기가 그래서 그랬나요? 어, 그, 굉장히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느 농장에, 에, 뭐, 뭐를 좀, 뭐라도, 어, 그 소식이 궁금하고 정보가 궁금해서 간다 그러면 사전에, 음, 예약하시고, 어, 본인 소개를 정확하게, 에, 해야만, 어, 그 상대방이 그래도, 어, 조금, 어, 정확한 정보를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저한테 와서 뭐 정보 얻을 게 뭐가 있나요? 제가 유튜브에 다 영상 올리고 그러는데, 어, 저보다 구독자도 더 많던데, 솔직한 말로 저도 뭐 유튜브를 몇 년 해보니까 이제 구독자 늘리는 방법은 알아요. 어, 농사 정보로 말하는 힘듭니다. 이거 뭐, 어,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순수한 마음에 이렇게 하는데, 음, 여하튼, 음, 뭐 말이, 어, 딴 데로 갔는데 죄송하고요. 어, 그래서 지금은 어떤 <clears throat> 뭐 당도제를, 어, 쓴다 하더라도 당도 안 올라가니까, 어, 물이나 그냥 뭐 한 오 일마다 뭐, 어, 마르지 않을 정도로 한 번씩, 예, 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는 물도 뭐 그닥 많이 필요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물 안 주면은 이게 좀 껍질하고 이게 안에 내용물하고 이게 분리가 돼서 물컹물컹하고 그렇거든요. 식감이 떨어지니까 물은 뭐 오 일에 한 번 줄 때 좀 충분히 좀, 어, 줘버리면 <clears throat> 될 것 같아요. 음.
하여튼 그렇고, 어, 저는 이거 이제 뭐 벗겨놓고, 어, 지금 당도 재가지고 뭐, 어, 팔 수 있는 건 좀 팔고, 어, 알이 작은 거는 또 이렇게, 예, 잘라버리고, 어, 그렇습니다. 확실히 이게 알이 좀 크니까 <clears throat> 껍질은 두껍더라고요. 예. 알이 좀 크다 싶은 거는 껍질이 두껍고, 알이 좀 작고 이런 것들은 해보면 껍질도, 어, 얇, 어, 얇은 것들은 식감도 좋고, 어, 향도, 어, 좋고, 제 포도는 향은 뭐 몇 년 전부터 음, 제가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직거래 하면 여성분들이 아, 포도 향이 좋다 이런 얘기는 하시거든요. 어, 근데 어, 어쨌든 포도는 어, 샤인머스켓은 제가 혹시 소비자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건데 색이 이렇게 납니다. 어, 녹황색이라고 하는데 녹황색이 정, 정확히 남자들은 색깔을 잘 몰라요. 어, 그래서 그냥 연두색, 밝은 연두색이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진녹색은 아니에요. 진녹색이라면 이런 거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어, 잎이 지금 안 좋다 그러면은 당도 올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음, 잎이 안 좋으면 광합성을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런 상황에서 뭐 어떤, 어, 비료를 농자재를 쓰더라도 당도가 안 올라가니까 그냥 금년에는 그렇게 넘어가시고, 음, 내년부터는, 어, 일 차 지베린 끝나자마자 황산가리하고 황산고토를 주기적으로 좀 관주를 하시면, 어, 저처럼 이렇게 작은 잎도 이렇게 깨끗하죠. 지난번 댓글에 어떤 분이, 어, 잎에 뭐 어떤 반점도 하나 없이 어떻게 그렇게 관리를 하시냐 그러지만, 어, 별로 뭐 특별한 방법은 없어요. 저, 어, 없어요. 음, 일 차 지베린 딱 끝나자마자 황산가리, 황산고토, 그 다음에 응애를 금년에 좀 세게 좀 방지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응애 피해 뭐 본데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어, 안 보이네요. 음, 이런 것들 곁가지를 잘랐어야 되는데 이제는 뭐 어, 그럴 필요도 없고, 하여튼 여기는 응애 피해 본 게 없어요. 꼭 한번 보여드리려 그러면은 없고, 어, 그렇네요. 하여튼 이쪽에는 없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음, 지금은, 어, 물이나 잘 이렇게 주시면 되니까 비싼 농자재 쓸 필요도 없고, 지금 엽면 뭐 살포, 어, 해봤자, 어, 그것도 괜히 힘만 들고, 지금은 뭐, 어, 어, 비 좀 안 오고, 어, 또 태풍도 안 오고 그 상황에 수확 잘 했으면 하는 마음인데, 어, 지금, 어, 시세가 좀 그렇고, 저는 이런 상황이 올 줄 알았어요. 뭐 여러분들도 다 알잖아요, 그죠? 어느 지역에서 포도가 어떻게 되었다. 어, 대구 지역에는 지금, 음, 인근 주산지 포도 안 먹습니다. 어, 예, 그래서 한 가지에 두 송이씩 다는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한 사오백 평에도 막, 어, 칠, 팔천 송이, 만 송이 이런 식으로 착과를 시켜버리니까, 어, 과다 착과가 되면 아무래도 색이 안 옵니다. 저는 색은 굉장히 잘 오더라고요, 이게. 예, 색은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음, 저기. 그리고 또 이게 이제 포도에 그 당도 올라오면 분이 당연히 있는 건데, 뭐 또 분이 이렇게, 아, 참 사람들이 뭘 잘 모르고 막 말을 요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가 있잖아요. 아, 정말 사람들이 너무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분이 이게 당연히 올라옵니다. 이렇게.
검은 포도 보세요. 그 검은 포도 보면은 당도 올라가면 분이 뽀얗게 올라오죠. 이도 마찬가지예요. 뭐 수분이 많으면 당도가 많이 올라오니 카다라면서 아, 참 사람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잘 모르면서 있잖아요. 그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하여튼 끝까지, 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고 하니까 하여튼 포기는, 어, 당도 안 올라간다고 포기는 하지 마시고 적정 관수량 꼭 지켜서 끝까지, 예, 수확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